Flash your game, now flash your game, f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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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sh your game.
It's GaRVAT time.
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원래는 이제 이게 오디세이 quest가 갑자기 생겼는데 이거 설명을 해드리자면 엠페도클레스라는 녀석이 갑자기 side quest에 튀어나오더라고요. 그게 갑자기 main quest로 바뀐 건데, 자, 엠페도클레스는 이제 제가 가서 보니까는 갑자기 지가 신이라면 신을 자처하면서 떠드는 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그 quest를 일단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자, 좁은 시야 피타고라스는 코린토스의 강한 집중력과 비범한 통찰력을 주는 고대의 유물이 잠들어 있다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키테라는 자칭 신의 자손이라는 자가 그 유물을 얻을 수 있는 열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옷을 갖춰 입고 열쇠를 되찾은 엠페도클레스는 자신의 가족인 신들을 만나보려며 카산드라를 조사했습니다. 첫 번째로 설명드릴 건 이 엠페도클레스는 가다가 그냥 갑자기 자기가 신이라면서 떠든 놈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신들의 자손인지 뭔지 아무튼간에 자칭 신이라는 놈이 이제 돌아다녀 어디에 잡혀 있었어요. 이제 스파르타 군의 요새에. 그래서 구해줬어요. 구해줬더니 이제 자신들의 가족인 신들을 만나보라면서 카산드라를 초대했어요. 이친 섬의 동굴로. 네, 이 quest의 제목은 올림포스로 가는 계단이고요. 원래는 이게 side quest였거든요. 그래서 별 생각 없이 갔더니 그게 갑자기 main quest로 변한 거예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일단 이 엠페도클레스를 구해줬고요. 네, 그거 자체의 내용은 별거 없으니까요. 네. <laughs> 저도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해요. 앞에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못 보여드리는 것이. 그러니까 그 멍청이가, 네, 어쩌다 그렇게 된 건지 말이에요. 그 멍청이가 어쩌다, 네, 그렇게 된 건지 말이에요. 근데 이친섬의 동굴은 제가 한번 털었을 텐데요. 보물 두 개를 획득하면서. 자, 일단 갑시다. 어? 어둠 속에서 위험한 녀석이 숨을 헐떡이며 배고픈 기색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브론테스는 눈앞에 있는 사냥감을 해치우기 직전에 그 달콤한 순간을 즐깁니다. 한껏 음미하는 거죠. 엠페도클레스 나한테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 엠페도클레스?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 나한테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 엠페도클레스? 내가 이 친섬의 동굴에 가가지고 그런 걸 본 적이 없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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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다. <laughs> 이상하다. 이상하다. 엠페도클레스, 너는 신들, 자기 신의 가족인 신들을 만나보게 해주겠다고 데려간 거 아니었어? 근데 여기 왜 신화적 동물이 있냐? 신화적 동물이라 하면 이제 그 제가 지난번에 만나봤던 스핑크스랑 같은 개체인데 여기잖아요. 여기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 그 보물 찾다가 보물 하나 못 찾아가지고 그냥 왔었던 데인데?
아, 잠깐만. 여기 보물 있나? 이 보물 내가 채갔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네, 네, 됐고. 제가 보물을 여기서 못 찾았거든요. 왜 못 찾았는지 모르겠는데. 자, 아무튼 갑시다. 일단 물속에 있나? 물속에 있나? 물속에 딱히 없어 보이는데. 이것도 털었고. 그러니까 여기 보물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찾아야죠. 뭐 나중에 뭐 딱히 보물 하나하나가 일일이 필요한 거 아니니까 구역 활동 끝나는 게 마음이 편하긴 해도 말이죠. 네. 그러고 보니 내가 여기 못 열었었지?
I hear you, my brothers, my sisters.
맞아. 네, 여기 내가 못 열었었어요.
Someone sounds very stompy today. I know that temper anywhere there is. Do not fear, brother.
네, 이 녀석이 엠페도클레스예요.
I shall comfort you soon.
정신 나간 놈이에요.
Please, my family, let me come home.
여기 이제 그 여기를 못 들어왔던 이유가 이제 그 열쇠가 없어서였는데 얘가 갖고 있었어요. 이제 여기 그 유적을 여는 열쇠가.
You see, they're here.
옷 좀 입으라고, 옷 갖춰 입으라고 하지 않았어 내가?
The gods are behind this door. Listen.
야,
I didn't mean to be away so long.
저건 신의 목소리가 아니야.
Kythera is... Well, if you're looking to unleash a new plague somewhere,
This is not what I expected.
그러니까 나는 저런 목소리를 들으러 온 게 아니야.
camouflage, my unimaginative friend. A mere disguise to ward off those seeking the glory inside.
무슨 소리라는 거예요? 저게 신의 목소리야?
Ah, you hear them too?
난 저런 걸 신의 목소리라 판단하지 않는데?
There is something in there, Empedocles, but it's bigger than Aphrodite's welcoming bosom.
그러니까
They're preparing our welcome. Quickly, Misthios. We cannot delay.
글쎄,
Whatever is inside, I'm ready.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겠죠.
My brothers and sisters!
네. 이 게임 특성상. 근데 뭐 어떡하라고? 이 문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아, 보물이 저 안에 있었더나 보다. 그래서 제가 못 찾았던 거예요. 자, 일단 여기 상호작용할 수 있는 걸 봅시다. 아, 열쇠로 열어야 되죠. 네. 열쇠로 상호작용하는 거였군요. 네. 이러면 열리겠죠? 이 안에 보물이 있었는데 제가 못 본 건가 봐요.
This is it. The realm of eternity. The house of the gods.
네, 보나마나 먼저 온 자의 유적이겠죠. 이수 종족의. 네.
Creators of the universe. Outstretch your mighty hands and raise me to the heavens.
어우!
Malaka.
뇌신 브론테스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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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문으로 나가자. 문이 닫혀있어. 문이 닫혀있어. 망했다. 안돼, 안돼. 저 눈을 쳐야 돼. 눈을 쳐야 돼. 그렇지, 눈을 쳐야 돼요. 근데 왜?
He does not look happy. Let's see if I can cheer him up.
아니, 근데 와, 딜이 안 들어간다. 눈을 치는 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갈 텐데 문제는 그냥 휘두르는 게 저렇게까지 딜이 내가 체력을 잃는다고? 어떡하죠? 와씨! 이러면 속도를, 이거 시간을 줄여서 뿅! 그렇지, 눈을 쏴야 돼요. 눈을 쏘긴 개뿔이 데미지가 안 들어가잖아. 막고 있잖아 저걸. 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쏟아보면 언젠가 죽겠죠? 머리를 중점으로 쏴봅시다. 그냥 될 때까지. 매매매매매매매매매매매. 이렇게 체력 높은 놈을 나가 어떻게 상대하라고. 일단 독 데미지를 최대한 올려서. 그렇죠, 그렇죠. 일단 독딜이 들어가게 해봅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활이 의외로 강해요. 네, 이 활이 전설 활이라 가지고 전설 활이에요. 그러니까 강해요 이놈이. 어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리고 받아라. 제가 그렇지. 내 얼굴 가리네요. 자기 얼굴이 약점이라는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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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가가가가. 후드려 패! 후드려 패! 후드려 패! 피해! My God. 오우야. 오우야. 제가 죄송해요. 제가 한조 같은 거 잘 못해요, 사실. <laughs> 제가 한조 픽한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저 한조 장인이었으면 좋았을까 이거? Oh my god. 일단 최대한 쏩시다. 머리에 맞든 안 맞든 간에 쏟아보면은 뭐 어떻게 되겠죠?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네, 그래도 생각한 것보다 강하진 않네요. 무지강할 것 같은데, 죄송해요. 욕해서 죄송해요. 욕이 아니잖아. 욕이 아니잖아, 이 사람아. 에이. 일단 그러면 속도 줄이고. 자, 속도를 줄이는 이유는 활을 이제 쏘기 위해서지. 활을 쏘기 위해서예요. 속도를 줄이는 게 근접 공격의 문제도 있지만 활을 쏘는 것도 중요해요. 피합시다. 호! 그렇지. 잘하고 있어 나. 그리고 이제 쏴갈기면 부! 허! 예, 평소에 안 쏘던 활 쏘기가 이렇게 도움이 되네요. 이제 야이씨, 야이씨, 넘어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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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 가슴을 쏩시다. 가슴을. 너의 꼭지를 쏴주겠어. 죄송해요. 꼭지 쏜다고 하니까 화났나봐. 눈알을 쏴야 돼요. 눈알을 쏘는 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갑니다. 눈알을 쏘기가 약간 부담이 되잖아요. 최대한 쏩시다. 나무는 충분히 있어요. 활을 쏠 만큼 있을 겁니다. 아, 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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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해, 피해. 네, 생각보다 신화적 동물이 강하진 않네요. 심지어 전설의 동물보다 약해. 내 생각에. 그 전설의 동물보다 약해요. 패턴만 잘 알면은 전설의 동물보다 약해요. 전설의 동물은 너무 빠른 패턴을 보여주고 딜이 흉악하게 강하다 보니까 그런데 얘는 어차피 패턴이 느리니까 맞을 일이 없잖아요.
And I thought Empedocles was the handsomest one in the family.
그러게 말이에요. 도대체 이놈들, 이 가족들은 안 돼, 잘못 썼다. 그리고 위에서 돌 떨어지고 있잖아. 아우야. 그러게요. 엠페도클레스가 진짜 가족이었으면은 도대체가 이놈의 가족 구성원들은 도대체가 스핑크스도 그렇고, 아 근데 스핑크스는 꽤 예쁜데. 예. 너의 젖을 쏴주겠어. 네, 이런 말 한다고 해가지고 유튜브에서 좀 자르진 않겠죠? 제발. 제발 전 그러고 싶지 않아요. 제발. 괜찮아요. 남자 거니까. <laughs> 뭐야? 왜 패턴 바뀌어? 죄송해요. 살려주세요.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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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생겼다고 사과할게. 그 가슴만 때려서 사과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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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해지자. 친해지자. 친하게 지내자. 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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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우, 야, 잘 안 맞는다. 야, 니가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커다란 놈이 잘 안 맞네요. 그렇지. 우야. 내 리치도 길어지고 데미지도 강해졌겠네요. 하지만 너는 일단은 내 강력한 공격부터 맞아라. 강력한 거 치고는 화살 세 발을 헤드샷에 놓는 것만큼 세게 그 정도밖에 안 되네요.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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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돼, 미안해. 튑시다, 튑시다. 그렇지. 안 그렇지. 에. 에이. 내가 그래도 오버워치에선 한조를 못하지만 위도우메이커도 못하지만 여기서만큼은 내가 시마다 일족의 그걸 보여주겠어. 넌 뭐하다 이렇게 된 거냐?
그니까 얘네는 뭘까요 도대체? 이수종족은. 그니까 보면은 얘네가 이수종족의 머식이라는 건 알겠는데, 그리고 얘네가 뭐냐고 결과적으로. 머리에 쏴볼까요? 똑같네요. 그니까 스핑크스도 그렇고 뇌신 브론테스도 그렇고 얘네는 뭘까요? 이수종족한테 있어서 뭔가 실험으로 탄생한 애들인가? 야, 위에 다 부시면은, 야, 위에 다 부시는 거 치곤 되게 정확하게 부신다, 야. 어? 나한테 딜이 들어가게 되게 정확하게 부신다, 이 자식아. 내가 시마다 일족의 카산드라다. 아씨. 사실 나 가문에서 쫓겨났어. 그렇지. 류요 와가테큐 쿠라에. 시마다 일족은 용을 다룬다. 네, 슬슬 피합시다. 슬슬 피해. 얘 못 쏴, 얘 못 쏴, 얘 못 쏴, 못 쏘긴 개뿔이 잘 쏘네. 안 쏘. 내가 시마다 일족을 보여주겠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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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외로 쏘네. 의외로 쏘. 위험해요, 위험해요. 최대한 그냥 갈깁시다. 그냥 갈깁시다. 체력 얼마 안 남았으니까. 와, 여기서 나무 많이 쓰겠다, 야. 어우야. 시마다 일족은 용을 다루지. 어우야. 내가 한조요. 아이고, 아파라. 한조라서 내가 한조인데 잘하는 한조가 아니라 가지고 이런 눈먼 공격에 맞고 다녀. 우! 자, 마지막 공격은 내 용화살로 합시다. 와가테큐 쿠라에 합시다. 오마이가. 엄마야. 엄마야. 류요 와가 화살 부족? 잠깐만. 잠깐만, 자, 옵션. 뭐야, 뭔데? 화살이 왜 없어? 화살 만들어. 나무가 없다. <laughs> 막타를 용의 화살로 끝내려 했었는데, 그러면은 겐지로 합시다. 겐지로. 아니, 이거 되지 않아? 이거 되지 않아? 이 기술은 그렇지.
The bigger they are, the more I have to stab them.
용의 화살. 와, 막타 지대로 꽂았죠. 네. 야, 너 갈무리 하자. 갈무리. 갈무리 하자. 오, 저거 에덴의 조각 이 유산을 지킬 수 있는. 오! 오, 왜 사람이 돼? 인간 크기인데요, 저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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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들어갈래. 오, 안에 있는 거 분석해봐야 되는데? 와. 야, 일단 전설무기부터 봅시다. 소문에 의하면 이 곤봉 앞에서 불멸자가 아니고서야 살아남을 수 없다고 합니다. 헉! 정예 및 보스에 대한 피해 25% 증가? 미늘창 피해, 암살자 피해까지? 아, 근데 얘를 바꿀 생각은 없는데. 얘를 바꾸고 각인을 암살자 각인으로 먹이면 될 것 같네. 네. 그러면 암살자 피해가 좀 더 올라갈 거예요. 와, 네, 그럼 전 지금까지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여러분, 제가 그래도 한조 할 수 있겠죠? 네. 히오스에서는 한조 할 수 있는데. 네. <laughs> 감사합니다.